12,000원짜리가 A, B 이렇게 패키지로 나왔고, 그 구성품은 이제 코스튬으로 나왔네요. 그리고 캐릭터, 그리고 이거 프로필, 이렇게 해서 생각보다 가격은 좀 저렴하게 나왔네요. 특성을 보러 가보도록 할게요. 특수기가 일단 굉장히 많아요. 잔망 자석으로 보면은 명중시 강한 자기장을 통해 가속 효과를 획득합니다. 뭐지? 잔망 실드. 상대의 공격 1에 방어할 수 있어요. 어? 뭐지? 야, 뭔가 좀 특별한 거는 없네요. 그리고 일단 제일 실망인 게 자석하고 저 쉴드거든요. 쉴드가 휴식처럼 생겼는데 그냥 일반 쉴드가 돼버렸어요. 저는 완전 실망했어요 지금. 잔망 시리즈로 새롭게 이제 아이템들이 리뉴얼이 됐는데 솔직히 이렇다 할 특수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거는 솔직히 없고, 얘의 그거 메인 그거는 자석에서 부스터로, 부스터에서 추가로 아이템 하나 더 얻고, 그러면서 방어도 좀 하고, 약간 이걸로 지금 밀어붙이는 같은 것 같은데요. 물폭탄을 맞았을 때 빠른 탈출이 가능한지 불가능한지 그 부분에 있어서 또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이템 디자인은 귀엽긴 하다. 디자인만 귀엽다. 자, 물 나왔어요. 잡았거든? 아, 빠른 탈출 가능하네? 야, 빠른 탈출까지 가능하면은 이게 무슨 매력이 있냐. 일단 얘를 최대한 가지고 놀라면은 내가 봤을 때는 그거를 해야 될 것 같아. 자석 먹고 부스터 쓴 다음에 아이템을 최대한 뽑아내야 돼. 아, 뺏기네. 니 해라. 안 써봤을 텐데 써봐라. 애들이 지금 버기를 만나잖아? 그러면 이게 신규 카트잖아. 그러니까 나만 계속 땡기는 것 같아. 아, 좀 그만 뺏어가. 나도 이거 좀 가지고 놀아야 된다고. 니템 쩔더라. <laughs> 야, 멘티스가 씨 좋아요 눌러주네 마지막에. <laughs> 잘 썼대. <laughs> 근데 이런 방식으로 타면 어떨까? 활용법은 하나 있을 것 같아. 뒤에서 물 던지는 거? 물을 메인으로 두고 생각을 하면은 뒤에서 자석 부스터 먹으면서 물을 계속 뽑아내는 거야.
약간 마그마? 아, 근데 진짜 그럴 거면 마그마를 타지. 물이 안 아프잖아. 에이씨, 뭐 어떻게든 써먹을 생각을 해보는데 이게 안 되네. 안 되네, 안 돼. 봐봐, 이렇게 물 먹어가지고 또 물 먹어가지고 또 잡고, 이런 식으로 물을 잡는 방법? 악마? 야, 뭐 안 들어. 아무것도 안 들어. 야, 이거 높은 확률 맞냐? 이거 높은 확률은 아닌 것 같은데? 와, 아무것도 안 들어오는데? 이제 물 하나 나왔다. 1등을 죽여. 1등 죽였다. 또 물 잡았고. 이런 식으로 물만 던지는 거지 뭐. 그나마 제일 재밌게 타는 게 이런 방식 아닐까요? 방해 33, 공격 19. 이렇게 MVP를 챙기는 거지. 이게 제일 재밌는 방식인 것 같아요. 그치, 이렇게 물이 나오고 <clears throat> 쭉 올라와서 물 던져주고 <clears throat> 4명 잡고 물 또 던져주고 4명 또 잡고 또 물 던져주고 이번엔 5명 잡고 또 던져주고 이번엔 앞에는 좀 살아남았네. 이번엔 3명 잡아주고. 야, 요거 재밌는 것 같다? <laughs> 갑자기? 요거 좀 재밌는 것 같은데? 악마 또 주고. 1등 혼자 가면 안 돼요. 혼자 가시면 안 돼요. 같이 뭉쳐서 가세요. 우우. 이씨, 높은 확률이 그렇게 잘 터지진 않네. 이제 순이 먹을 준비해 주시고.
아, 1등은 못 뺏었다. 야, 이 판이 제일 재밌었다. <laughs> 22-44. 역시나 이거 MVP 먹겠죠? 야, MVP는 확실하게 먹을 수 있는 카트네. 이게. 아, 팀전이요? 아, 팀전에서는 딱히 이게 그게 없을 텐데. 딱 한 판만 해보자. 팀전에서 앞으로 안 달려나가고 뒤에서 또 놀아볼게요. 우리 팀이 약간 달리는 카트 위주로 이제 그 얼뻑 위주로 가기 때문에 일단 두 명 잡았고 물. 자, 저기 유턴 갈 때 악마. 어우. 자, 악마 사고 난 것 같고. 아, 바나나는 역시 내가 먹어야지. 와, 얼뻑 진짜 심각한데. 아, 물 제대로 한 명밖에 안 맞았어. 아, 얼뻑하고 겹친 건가? 그래서 그런가? 아, 이거는 물각이 안 나오고 있죠? 지금 한 명 죽고 한 명 더. 아, 쉴드가 나와주는. 우리 팀도 얼뻑 켰거든? 이거 올려주고 또 물 다 잘라주고. 그러면은 이기겠죠? 내 할 일은 끝났다. 아, 파페가 못 만들었네요. 이 정도로 팀전에서 한다면은 1인분은 하는 것 같네. 해보니까. <laughs> 아이템들이 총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가지. 다섯 가지 아이템들이 약간 리뉴얼 돼가지고 잔망 시리즈로 나왔습니다. 이 카트의 장점을 굳이 뽑자면은, 진짜 굳이 뽑자면은 이게 새로운 이름으로 이제 리뉴얼이 됐기 때문에 방어 계열 갖고 있는 그거 다 뚫을 수 있고, 자석을 땡겼을 때 상대가 이득 보는 거나 그런 것도 없고, 예, 그런 장점이 있다라는 거 정도. 그 외에 또 장점을 하면은 핑크색 좋아하시는 분들, 핑크핑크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약간 취향 저격이 될 수 있다. 하지만 그 외에 어떠한 것도 장점으로 느껴지지 않는 카트고요. 특히나 좀 아쉬운 부분을 뽑자면은 리뉴얼 하면서 특수한 능력을 좀 넣어주면은 좋았을 텐데, 뭐 예를 들어서 잔망자석은 황금자석하고 비슷하게 만들었어도 되지 않았을까? 그리고 잔망실드는 생긴 거대로 휴실 쪽으로 가도 좋지 않았을까? 그리고 잔망 물폭탄은 코니처럼 팀원을 살려줄 수 있는 물이거나 최소한 빠른 탈출이 불가능한 그런 물로 만들었으면 어땠을까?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이 카트는 솔직히 추천을 해드릴 수 없습니다. 조금이라도 추천을 할 마음이 없어요. 그냥 개미 똥만큼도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갑을 지키시길 바랍니다.